자, 검 강화 PVP입니다. 조금 오랜만에 하는 느낌인데 저번 주에 안 했거든? 물론 영상적으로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검 강화 PVP가 올라갈 텐데 막상 게임을 한 것도 오랜만입니다. 검 강화 PVP. 오늘의 이십오 강 무기는 메이지 펑크 검이라고, 발로란트의 그 메이지 펑크 스펙터, 메이지 펑크 고스트 뭐 이런 식으로 메이지 펑크라는 스킨이 있어요. 이제 그거에서 약간 좀 아이디어를 받아서 이름을 메이지 펑크로 지었고요. 사실 원작의 이름은 스파크 웨폰입니다. 스파크 웨폰. 근데 그냥 이름을 <laughs> 제가 내 맘대로 메이지 펑크로 바꿔버렸어. 메이지 펑크입니다. 메이지 펑크 검이고요. 이십오 강 무기가 사실 데미지가 이십사 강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 뭐야 어 그러면은 좋은 게 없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클릭을 해서 능력을 사용하면은 이제 데미지가 무지막지하게 세지기 때문에 어, 여러분 조금 이따가 제가 이십오 강 무기를 만약에 든다면은 그 능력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좀 재밌습니다. 능력 만들 때 조금 약간 뭐랄까 쓰잘데기 없는 디테일을 많이 넣어놨어. 그래서 메이지 펑크 검 이십오 강, 그냥 있을 때는 이십사 강이랑 데미지가 똑같지만 또 싸우다 보면은 그 능력을 사용하면은 이십오 강의 데미지, 그러니까 이십사 강보다 훨씬 셉니다. 데미지 강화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검 강화 PVP이기 때문에 그 확률이 나쁘지 않거든요. 보시면은 자, 검 강화 PVP 특 곡괭이 인챈트 세 번 할 수 있음. 효율 내구성? 행운 떠라. 아! 섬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와! <laughs> 와! 행운 언제 뜨냐? 아니 도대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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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참 PVP 하면서 효행내 언제 떠보는 걸까? 거의 한 삼 주 동안 효행내 못 본 것 같은데? 그냥 행운은 한 번 뜬 적 있어도 효행내는 본 적이 없어. 아, 잠만. 행운 없는 검 강화 PVP? 지옥인데? 검 강화 PVP는 이십오 강 무기 띄우고 이십 강짜리 프라이팬도 띄우고 갑옷까지 만들어가지고 인챈트까지 끝내려면은 그 행운 없이는 조금 힘들거든요? 심지어 자원시간이 이십오 분이라? 야, 한번 돌려보자. 아, 이거 <laughs> 너무 안 나온다. 잠깐, 십일 강인데 아무리 봐도 이거, 야, 이거는 아무리 봐도 오십 퍼센트는 아니거든, 내 눈에는? <laughs> 야, 진짜 이 진짜 이 뭐, 뭐, 뭐지? 제가 요즘 따라 그 컨텐츠 막 이렇게 수정하고 만들고 게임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 수학적 확률은 내 앞에서 의미가 없어. 나의 오십 퍼센트는 다르게 흘러가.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지금 몇 번 실... 누가 봐도 성공 확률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예요 지금. <laughs> 이게 내가 사는 세계, 세계관에서는 확률이 다르다니까? 수학이 다르게 흘러간다니까? 이거 수학이 아니야 이거. 자, 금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아, 그렇지. 어, 이건 육십 퍼센트가 맞네. 십구 강 딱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아이, 올케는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더럽게 실패하면서 육십 퍼센트는 다 성공해버리네. 수학이 좀 이상하다니까? <laughs> 오, 이 뭔가 보상받는 느낌. 철을 제물로 바쳐서 금으로 성공시켰다. 이십 강. 오, 나이스. 이십일 강. 데미지가 이십일이죠. 나이스! 메이지 펑크 소드 이십오 강. 데미지가 이십이죠, 여러분들? 되게 약합니다. 자, 메이지 펑크 소드. 야, 생긴 거 봐라. 이야. 자, 약간 기계 그 컨셉인데 보면은 데미지가 이십이에요. 굉장히 약합니다. 저희가 아까 봤던 그 불타는 카타나 이십일 강짜리가 이십일이죠, 데미지가. 어, 생각보다 많이 약해요. 근데 우클릭을 눌러서 능력을 강화시키면은 데미지가 세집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재밌을 거라고 했죠? 우클릭을 하면은 기차 고동 소리가 납니다. 스킬 이름은 스팀팩이고요. 이 스팀팩 능력을 사용하면은 데미지가 강화되고요. 그리고 공격 속도가 조금 빨라집니다. 조금. 그리고 이동 속도도 조금 빨라져요. 그래서 이 그 기차 소리 나는 동안은 능력이 발동이 되면서 데미지가 세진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이 소리 끝나자마자 데미지는 기가 막히게 약해집니다. 그래서 싸울 때만 우클릭 써가지고 싸우고 상대가 갑자기 막 스팀팩을 썼어. 그러면 도망가야 돼요. 데미지가 좀 세거든요? 많이 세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약간 설계된 그런 무기고요. <laughs> 자, 야, 여기서 인챈트 하자. 레벨 사십사. 야, 그래도 행운 없이 다이아 풀세트에 이십오 강 무기까지는 어떻게 뽑았네? 이십 강짜리 후라이팬도 한번 뽑아볼까? 젠장. 슬래시 티오피 쳐서 물 퍼서 준비합시다. 자, 이거 다이아로 다 강화시켜버리자. 오케이, 십이 강. 오케이, 킬 타임 시작했고요. 어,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나 말고. 잡아! 아, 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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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아, 진짜 덩쿠라! 길막 좀 하지 말아봐! 아, 이 사람 잡아야 되는데? 아! 이 사람 섰다. 죽여야 돼. 안 돼! 저걸 먹게 내버려둬선 안 돼! 아우, 안 돼, 제발! 그냥 죽어줘! 아니, 몇 개야, 너! 어! 잡았다! 어? 저기에 철 세트가 있네. 띠용용. 안녕하세요, 보십육입니다. 아이고, 귀여운 아이템으로 저랑 싸우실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 물갈퀴가, 어? 아유, 잠깐만. 뭐야, 서버 왜 이래? 귀여워요? 아, 십팔 강? 이십 강짜리 그 황금 후라이팬 있으면 좋은데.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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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자! 나 폭주기관차야! 날 막을 수 없어! 얘 나보다 많이 맞았거든? 야, 이 늪지대에서 싸우니까 어우, 가시. 뭘 먹었네? 나도 먹어. 아, 야, 잠깐만, 왜 안 맞아? 어? 너 후라이팬 있니? 자, 야, 야. 아, 아, 아! 아, 휴, 편안. 이 황금사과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네. 그리고 방금 제 황금 후라이팬이었나? 나 분명히 한 대 때렸는데 씹혔어, 한 대가. 어? 오, 텔포트하네? 야, 이거 봐! 방금도! 보셨나요? 방금도 팍 소리는 들렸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갔거든? 이상하다. 뭐지? 요즘 따라 시참 PVP에 뭔가 좀 이상한 그 현상들이 많이 발생해. 어이구, 저런.
<laughs> 컷! 아니, 용케 잘 살아있었네. 철갑옷 입고. 자, 체력 오십 칸 다 채워야 됩니다. 이 검 강화 PVP의 중요한 점, 누군가가 싸웠을 때 내 체력이 이제 얼마나 남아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으, 사람이 너무 많아. 어, 너 먼저 건드렸다. 난 너 살려달라 그랬어. 네가 먼저 했다. 제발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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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떨어져! 내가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내가 떨어져. 확인! 알았어! 어, 너희들이 그렇게 나 떨어뜨리려고 하니까 내가 떨어져줄게. 오케이. 으아! <laughs> 넌 뭐예요? 올라가, 올라가. 다시 도전해. 패골에 도전해. 아, 얘는 또 왔네. 아, 나이씨. 야, 너 지치도 않아? 자, 자기장 이제 줄어듭니다. 줄어드는 거 대비해서 놓으세요! 아, 나 미치겠네. 나 조용히 살겠다니까. 아, 여긴 내가 나 잡으러 올 것 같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내 닉네임 보면은 잡으러 올 수밖에 없어. 어, 왜 이렇게 많아, 사람. <laughs> 난 스팀팩이고 넌 아니잖아. 난 스팀팩이고 넌 아니야. 오케이. 아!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선생님? 아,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 야! 안 돼! 아니, 하늘 정원 이걸 떨어지네. 와, 구국의 결단. 야, 쟤 좀 잡아라. 내가 피 좀 많이 깔았어. 쟤 좀 잡아라. <laughs> 야, 하늘 정원에서 구국의 결단을 내리네. 그냥 싸우는 거 보자마자 바로 떨어져? 판단 좋았다. 아, 스팀팩 쓰면서 젤리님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아, 이거 마지막에 미친 자식이 구국의 결단만 아니었으면 내가 우승이었는데. 아니, 하늘 정원을 버리고 그냥 내려와서 싸워? <laughs> 야, 이씨, 미친 구국의 결단. 보 십육이겠지? 아, 십육이네요. 후라이팬도 있었고, 심지어 왼손에는 이거 불타는 카타나도 있어가지고 꽤 셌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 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